오늘의 컨텐츠는 제가 홍콩을 좀 가보려고 하는데요. 홍콩과 심천에서 어떤 것들로 돈을 벌 수 있고 먹을거리가 있는지 설명하는 과정을 거치면서 저와 같이 홍콩 여행을 한번 같이 가보도록 하시죠. 안녕하십니까, 힙팜입니다. Peace. 오늘 심천의 화창베이의 아침이 이렇게 밝았습니다. 지금 아침 일찍이라서 사람들이 많이 보이진 않는데 출퇴근하는 사람들이 길거리에 좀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의 컨텐츠는 제가 홍콩을 좀 가보려고 하는데요. 보통 여행 컨텐츠 다른 유튜버 분들 보시면은 어떤 호텔이 좋다, 어떤 식당이 맛있다, 뭐 이런 내용들로 보통 여행 관련 컨텐츠를 많이 다루시는데 힙팜이 누굽니까? 힙팜은 여기서 돈을 벌고자 하시는 분들, 심천이나 광주 지역으로 사업을 하러 오시는, 장사를 하러 오시는 분들에게 팁을 드리기 위해서 조금은 다른 컨셉의 컨텐츠를 좀 준비했습니다. 보통 홍콩과 심천은 같이 붙어 있기 때문에 어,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고, 또 심천에 오시기 위해서는 홍콩이라는 지역을 좀 잘 이해해 주셔야 됩니다. 홍콩과 심천은 경제적으로 또는 지리적으로도 굉장히 많은 상관관계가 있는 지역인데요. 오늘은 심천에서 홍콩으로 가는 법, 또 홍콩에서 심천으로 가는 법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지금 이제 지하철을 타러 갈 건데요. 홍콩에서 심천, 심천에서 홍콩으로 가는 방법은 크게 네 가지입니다. 더 많은 루트들이 이 지역분들은 알고 계실 수 있지만 일반적으로 우리 여기 출장을 오시는 분들 또는 뭐 여행을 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로 외국인들이나 한국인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루트를 위주로 좀 소개를 시켜드릴까 해요. 하나하나 말로 표현하다 보면 한계가 있어서 간단하게 소개를 드리자면, 여기 심천이 대략적으로 한국으로 따지면 개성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홍콩 같은 경우에는 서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서울도 강남과 강북이 나눠져 있죠. 서울의 강북 지방은 구룡반도라고 불리는 구룡, 그리고 서울의 강남은 홍콩섬이라고 불리는 아랫지역을 얘기합니다. 중간에는 바닷길이 있는데 우리나라는 한강이 있잖아요. 서울에는. 여기서 가는 네 가지 루트는 우리나라로 따지면 개성에서 배를 타고 인천공항으로 바로 가는 루트가 있고요. 개성에서 자유로를 타고 인천공항 고속도로를 달려서 인천공항까지 가는 루트가 있습니다. 지하철을 타고 개성에서 서울의 마포까지 들어가는 어, 그런 루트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후티엔이라는 곳에서는 고속철도를 타고 개성에서 마포로 바로 들어가는 루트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고속철도 같은 경우에는 이동시간은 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소요가 되고, 일반 지하철은 한 사십 분에서 오십 분, 공항으로 바로 들어가는 육로로 들어가는 경우에는 한 시간 정도 소요가 되고요. 배를 타고 공항으로 바로 들어가는 것도 한 시간 정도 소요가 됩니다. 배를 타고 가는 곳은 셔코라는 페리터미널로 가시면은 마카오나 아니면 홍콩 공항 또는 홍콩에 있는 예전에 우리 마포 나루터 있는 쪽으로 바로 들어갈 수 있는 배를 타실 수 있고, 차를 타고 가는 곳은 황강코완이라고 차를 타면 똑같이 홍콩 공항으로 봉고차를 타고 이동하는 그런 루트가 생깁니다. 로후 같은 경우에는 지하철을 타고 직접 마포역으로 들어갈 수 있게 되는 거고요. 푸티엔이라는 곳에서 고속철도를 타면 마포로 또 똑같이 들어갈 수 있는 이런 루트가 생깁니다. 현재 이 심천에 본인이 어디 있는지에 따라서 좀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 공항으로 들어갈 거냐, 직접 홍콩의 시내로 들어갈 거냐, 이런 것 따라서 결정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지하철을 타는 것부터 배를 타는 것까지 한국 돈으로 따지면 한 뭐 오천 원에서 이만 원 사이, 뭐 이만 오천 원 요 정도 어, 되는 것 같아요. 가는 동안에 어떤 식으로 이동이 되는지, 홍콩과 심천에서 어떤 것들로 돈을 벌 수 있고 먹을거리가 있는지 설명하는 과정을 거치면서 저와 같이 홍콩 여행을 한번 같이 가보도록 하시죠. 지하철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보시면은 여기 화창베이라고 써 있잖아요. 화창베이에서 지하철을 타면 하나, 둘, 셋, 세 정거장만 가면 여기 푸티엔이라는 어, 글자가 보이죠. 여기 밑에 보이는 것처럼 홍콩으로 가는 고속철도가 있는 역입니다. 그래서 저는 간단하게 지하철로 여기까지 이동을 해서 고속철도로 어, 홍콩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워낙 지하철 노선이 잘 돼 있기 때문에 이 심천 내에서 움직이실 때는 특별한 물건이 없다고 하면 어, 지하철도 나쁘지 않은 선택인 것 같아요. 기차역으로 가는 길이라고 표시가 잘 되어 있어요. 쭉 따라가시면 기차역으로 갈 수 있는 길들이 보입니다. 자리가 별로 없어서 이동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많습니다. 열한 시 사십 분 걸로 이제 예약을 하고 조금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지금 한 1시간 이십 분 정도 남아 있습니다. 홍콩으로 넘어가면 중국에서 사용하는 츠푸바오라던가 아니면은 이런 위챗페이 같은 경우에는 홍콩 현지에서는 사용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홍콩 들어가시면 현지에서 환전을 하셔갖고 현금을 사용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뭐 옥토퍼스니 뭐니 하는데 하루 이틀 들어갈 거를 위해서 막 그런 것들을 구매하는 것들은 조금 복잡할 수 있으니까 가장 간단하게 위안화나 한화, 미화들을 가져가셔서 현지에서 홍콩 돈으로 환전하시는 게 사실은 가장 좋습니다. 홍콩 구룡섬 서구룡 쪽으로 어, 푸티엔이라는 데서 들어가는 겁니다. 열한 시 사십 분. 아, 또 그럼 한 시간 정도 좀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기차 시간이 맞지 않으면 조금 더 기다려야 되는 요런 손실이 조금 있어요. 수시로 움직이는 거를 타고 싶으시면은 로후라는 데 가셔서 지하철을 타고 사십 분 정도, 오십 분 정도 걸려서 홍콩으로 들어가는 방법을 택하시면 됩니다. 사실 힙팜은 홍콩을 아무리 못해도 한 백 번은 가본 것 같아요. 홍콩을 이렇게 많이 간 이유는 아마 심천이나 광주 쪽에서 비즈니스를 하시는 분들은 다 비슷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우리나라에서 출발하는 비행기의 시간이 조금 달라요. 심천으로 들어오는 거는 아침 여덟 시 정도 출발해서 심천에 도착하면은 한 열두 시? 뭐 요즘 점심시간쯤 되거든요. 일을 하는 사람들은 새벽 비행기를 타고 다음날부터 바로 일할 수 있는 걸 가장 선호하기 때문에 금요일 저녁까지 일하고 금요일 저녁 비행기를 타고 홍콩으로 들어갑니다. 홍콩에 도착하면 새벽 한 시 정도 되는데 거기서 봉고차를 타고 황강코안이라는 심천의 국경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거기는 이십사 시간 운용을 하거든요. 심천에 도착하면 새벽 세 시, 네 시 이제 호텔로 체크인을 해서 그 다음날 토요일 아침부터 바로 일할 수 있도록 스케줄을 잡는데, 그래서 홍콩으로도 정말 많이 들어와서 저는 홍콩에 굉장히 익숙한 편입니다. 홍콩이 또 심천으로 들어오는 것보다는 비행 항편 수라던가 선택할 수 있는 시간, 또 금액이 상대적으로 저렴하기 때문에 홍콩으로 들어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사업을 하고 장사를 하시는 분들은 아마 홍콩에도 굉장히 익숙해지셔야 됩니다. 사실 저는 이런 곳들 <laughs> 몇십 번씩 봤기 때문에 관광지에 대한 로망이 크지는 않은 편이에요. 그래서 오늘 힙팜이 여러분들과 홍콩을 가는 이유도 어 약간은 비즈니스적으로 어 일을 할 때 어떤 식으로 좀 연계가 되는지 이런 것들을 설명드리면서, 거기에 또 유명한 또 영화를 찍었던 포인트들이 많잖아요. 유명한 영화들을 찍었던 장소들을 힙팜이랑 함께 돌아다니면서 구경을 좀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홍콩으로 가는 기차 역시 보안 검색을 통해서 가기 때문에 시간을 한 삼십 분 정도는 일찍 아래 내려오셔야 됩니다. 오늘은 사람이 평일이라서 별로 없는데 사람 많을 때는 진짜 여기는 막 꽉 차거든요. 시간을 조금 여유롭게 두고 내려오셔야 됩니다. 우리나라 기차역을 생각하시면 큰일 납니다. 중국 입장에서도 중국에서 홍콩으로 들어가는 거는 출국이랑 같은 절차이기 때문에 보안 검색 이외에도 신분증 그리고 여권, 표 검사를 이렇게 철저하게 하고 있습니다. 아, 여기도 사람이 생각보다 꽤 많습니다. 공서라고 녹색으로 적힌 글자가 보이실까요? 저게 이제 빨간색이라는 뜻인데, 여기 보시면은 어디로 가는 차에 따라서 몇 호차가 어디 있는지 위치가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빨간색은 일, 이 호차, 저는 일 호차이기 때문에 이쪽으로 가겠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저 위에 요번 게 녹색 차다 뭐다 이렇게 나오면은 그거에 맞춰서 가시면 돼요. 제가 가는 동안에 홍콩이랑 이 중국 본토랑 관련된 어떻게 산업이 움직이는지, 어떤 식으로 좀 이용할 수 있는지를 설명을 드리면서 가면 재밌는 경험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미 기차가 이제 출발했는데 제가 열한 시 사십 분 표를 예매를 했거든요. 근데 지금 삼 분 전에 출발했으니까 열한 시 삼십칠 분에 기차가 출발했어요. 어, 이거 시간 안 맞춰서 오시면은 진짜 놓치실 수 있는 거라서 정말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출발한 지 정확히 한 십이 분에서 십삼 분 정도 됐는데 이미 이제 홍콩 구룡역에 이제 도착했습니다. 어, 예전에는 어, 지하철을 타고 가거나 차량으로 이동하는 길만 있어서 시간이 좀 걸렸는데 지금은 오, 한 십삼 분, 십사 분 만에 홍콩에 도착할 수 있다는 거는 굉장한 메리트인 것 같습니다. 이쪽으로 이동을 해서 중국의 출국 절차와 홍콩의 입국 절차 두 개를 거치게 됩니다. 공항이랑 똑같이 앞에 보시는 것처럼 검역소도 다 지나가게 되고요. 외국인들은 저 앞에 써있는 foreigners 이쪽으로 이동을 하시면 됩니다. 출국 절차를 마치고 이쪽으로 쭉 걸어가다 보면 홍콩의 입국 절차를 또 거치게 됩니다. 해외 많이 나와보신 분들은 이런 것들 많이 익숙하실 것 같아요. 자동 입국 절차에 관련해서 요즘은 어떤지 사실 잘 모르겠어요. 예전에는 이걸 별도로 등록해야 돼서 여권 뒤에 이렇게 홍콩의 이 채널을 이용할 수 있는 어, 이런 것들을 붙여줬었는데, 저는 홍콩을 하도 자주 왔다 갔다 해서 이 채널을 이용할 수 있는 서비스를 받아놨었는데 요즘에는 또 자동으로 되는 것 같으니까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가 홍콩 달러를 사용을 하기 때문에 시내에 나가도 많기는 한데 기본적으로 여기서부터 이동을 하시려고 하면 기차역에 도착하셔서 여기 보시면 환전소, 네, 환전소에서 먼저 환전을 하시고 또 추가로 필요한 금액들은 거리에 환전소들이 정말 많거든요. 그쪽에서 하시면은 좀 더 나을 것 같아요. 제 경험상 이 기차역에 있는 환전소는 환율이 그리 좋게 쳐주지 않는 것 같더라고요. 우선은 이동을 해야 되니까 여기서 환전하는 절차를 좀 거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백 위안 정도만 먼저, 우리나라 돈으로 치면 한 팔만 원 정도 되는데 오백 위안 정도 먼저 환전을 진행을 할게요. 어. 사실 환율이 중국 위안화나 중국 달러나 비슷비슷해서 어, 지금 받은 돈이 오백 위안 플러스 오 달러, 거의 차이가 없네요. 환전 환율이 별로 안 좋습니다. 이 정도는 아니거든요. 홍콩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 구룡섬, 구룡이라고 써있죠. 위쪽이 심천이랑 붙어있는 내륙 쪽입니다. 그리고 반대편에 홍콩섬, 그리고 여기는 공항에 있는 그 란터우라고 하는 크게 세 개의 지역으로 좀 나눠지는데, 우리가 홍콩의 금융허브라고 알고 있잖아요. 모든 금융회사들이 이쪽에 모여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 관광지, 여러분들이 야경을 보는 곳이나 맛집, 좀 오래된 그런 곳들은 여기 침사추이라는 지역부터 이쪽에 쭉 올라가서 몽콕, 이 지역이 홍콩에 우리가 알고 있는 메인 거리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들 역사책에서 배워서 아시겠지만 홍콩이라는 지역 자체는 청나라 때 아편 전쟁이 벌어지면서 영국과 당시에 청나라가 싸우게 됩니다. 청나라가 지게 되면서 이 지역을 영국이 지배하게 되는데, 계속 이제 식민지로 있다가 천구백구십칠 년에 대여 기간이 끝나서 중국 본토에 반환이 되게 되는데, 가장 중요한 내용이 오십 년 동안은 기존의 홍콩의 시스템을 유지한다. 천구백구십칠 년이니까 이천사십칠 년까지는 이 홍콩이 기존에 했었던 정치라던가 경제라던가 이런 것들을 건들지 말고 유지를 해준다는 조건으로 반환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약간 이런 역사적인 내용이 홍콩에 도착하면 눈에 보이는 게, 가장 기본적으로는 보통화, 우리가 알고 있는 중국어, 보통화라는 거 대신에 광동화, 이 지역에서 쓰는 홍콩말이 가장 기본으로 먼저 쓰입니다. 이런 공항이라던가 이런 공공장소에서 듣고 있으면 우리가 알고 있는 중국말, 보통말이 나오는 게 아니라 광동어가 가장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영어가 나옵니다. 요즘은 뭐 민주화 운동이다 해서 홍콩에서 중국 본토와 좀 대립을 하고 있는데, 그래도 이미 반환이 됐기 때문에 좀 바뀌어가고 있는 추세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광동화가 기본으로 나오고요. 여기 한자를 아시는 분들은 익숙하실 것 같아요. 반티즈라고 그래갖고 우리가 쓰는 한자랑 동일한 한자를 씁니다. 중국 본토에는 지엔티즈라고 해서 간단하게 줄인 한자를 쓰거든요. 근데 이 홍콩 지역, 광동도 마찬가지인데 지금 거의 없어졌고, 특히나 홍콩이나 대만, 어, 마카오 쪽 같은 경우에는 이런 옛날에 우리가 쓰던 천자문에서 배우던 이런 반티즈라는 어, 기존 한자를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중국어를 좀 아시는 분들은 홍콩 도착하자마자 와, 완전 다른 세상인데 라고 좀 느끼는 이유가 들리는 말소리, 뭐 억양이 당연히 다르겠죠? 말도 전혀 알아듣지 못하고, 그리고 여기 쓰는 한자들이 일반 중국어를 배우셨던 분들은 대략 느낌으로 알 뿐이지 정확히 저 글자가 그거랑 같은 건지 어, 파악하기가 좀 힘들 때가 많습니다. 사실 저는 홍콩이나 중국이나 이런 도시에 도착하면 버스나 이런 것들을 잘 안 탑니다. 엔간한 곳들은 다 그냥 걸어서 다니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조금 더 보여드릴 게 많아지기를 기원을 합니다. 이게 바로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입니다. 부동산, 주식 다 필요 없습니다. 이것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우리가 홍콩 부동산 되게 비싸다고 얘기하잖아요. 홍콩 부동산이 얼마나 비싼 줄 알겠어요. 이거는 일반 사람들이 상상도 못할 금액이라서. 근데 이렇게 특별한 것도 아니고 이렇게 밖에 이런 금액들이 적혀 있다는 거는 여기 사람들이 집 하나 갖기가 얼마나 힘든지.